매수 타이밍을 우리가 어떻게 가져갈 거냐? 당분간은 여러분 굉장히 보수적으로 가져갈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무주택자 여러분, 아무리 뉴스에서 어 뭐 급매물이 소진되고 아 뭐 집을 지금 세 명 중에 한 명이 살려고 그런다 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더라도 안 사시는 게 맞을 것 같다. 이거는 불변이기 때문에 최소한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집 사는 것을 좀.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돈으로 혼쭐 내는 남자 돈쭐남 김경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아파트 시장, 무주택자가 앞으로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자, 무주택자가 앞으로 해야 될 행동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주택자 이렇게 해라 라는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아파트의 구입 시기를 물어보는 질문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오늘 세 가지의 시그널을 가지고 한번 우리가 미래를 가늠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최근에 나오는 그 뉴스들을 보면 마용성마저 사억 뚝 이런 기사들이 있죠. 아파트, 서울의 아파트 쉼없이 내리막길이다. 근데 반면에 또 서울 아파트 매매가 전세가 낙폭이 축소되고 저가의 급매물은 좀 소진된다. 뭐 또 이런 뉴스도 있습니다. 급매 팔리자 송파 동작 아파트값 올라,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서울 급매물 소진됐나, 강남 서초 용산 아파트값 하락폭 줄어 라고 했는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뭐 하락폭은 다소 어 조금 줄어드는 분위기고 급매물은 다소 소진되는 분위기지만 여전히 시장에서 무주택자들이 급하게 서두를 이유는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들이 여러 가지 사인을 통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도 이월 달 기준으로 전년 대비 매매지수 변동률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서울입니다. 그러니까 올해 이월에 나타난 전년 대비 매매가의 변동폭, 이걸 한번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평균적으로 보면요, 어, 서울 평균이 십육 점 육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하락을 한 거죠. 이건 사실 매매 지수라는 거는 평균치이기 때문에 실제로 그 어떤 특정 매물로 들어가서 실거래가를 보면은 뭐 사실 굉장히 많이 떨어진 것도 있습니다. 물론 서울은 막 삼, 사십 퍼센트까지는 없겠지만 거의 뭐 삼십 퍼센트에 가까운 실거래가 하락하는 매물도 있었거든요. 어쨌든 굉장히 높고, 전국적으로 보더라도요, 서울보다는 경기도가 조금 더 하락폭이 커서 경기도는 매매지수 평균 하락이 십구 점 팔 퍼센트로 나타났다. 아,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서울보다는 경기도가 약간 더, 어, 하락이 컸던 이유가 뭘까라고 본다면, 에, 이거죠. 이천이십일 년, 그러니까, 아, 벌써 재작년이 됐네요. 에, 이제 한 십오 개월 전 이천이십일 년도 말 기준으로 전국의 시군구 주택 상승률 순위를 한번 뽑아봤는데, 어, 일 위는 경기도 오산입니다. 이 위는 인천 연수구고요. 삼 위가 경기도 시흥. 쭉 보다 보면 어, 일 위부터 십 위까지 보면 다 경기도입니다. 인천 하나 있고요. 수원, 경기도죠? 음, 수원도 그렇고 인천, 아, 인천이 두 군데네요. 그 다음에 십일 위부터 보면 역시 경기도입니다. 경기도. 자, 이 순위가 뭐냐? 이 순위가 무슨 순위예요? 이천이십일 년도에 얼마나 많이 올랐느냐의 순위거든요. 자, 그러면 이게 궁금한 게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서울은 순위권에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이천이십일 년도에 서울은 안 올랐다 이거예요. 안 올랐다는 건 아닌데 경기도에 비하면 이십 위 안에는 서울이라는 것은 눈 씻고 찾아봐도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많이 올랐기 때문에 경기도가 지금 그 낙폭 큰 만큼 더 많이 빠지고 있다. 우리는 이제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한 발 빠른 부자들 세 명 중 한 명은 올해 중소형 아파트 사겠다라는 기사들이 나오죠. 근데 최근에 여러분들이 이제 그 기사를 보면서 무주택자분들은 이런 기사를 보면은 아, 그러니까 나도 올해 사야 되나 보다 이런 생각을 아마 하실 수도 있는데 여러분 객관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이건 그냥 말 그대로 그냥 기사일 뿐인데 디지털 타임즈 보도에 의하면 부자가 생각하는 부동산 투자의 장점, 자산을 안정적으로 유지 보존하는 기능이 있다. 뭐 이렇게 다른 자산에 비해서 장기적으로 수익률이 좋다. 다 이거는 어쨌든 다 과거의 경험에 의한 거죠. 그 다음에 임대 수익률을 창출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이제 나와 있는데 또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향후 투자 의향이 높은 자산 순위를 매겨보니까 부동산이 일 위, 이 위가 예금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역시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제 부동산에 대한 관심이 많아요. 자, 그렇다면 매수 타이밍을 우리가 어떻게 가져갈 거냐? 당분간은 여러분 굉장히 보수적으로 가져갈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금리 인하의 시그널이 본격화될 때까지는 안 사시는 게 맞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금리 인하의 시그널이 본격화된다는 건 아직도 한참 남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지금 보면 금리 인하의 시그널이 좀 있긴 있죠. 시장은 뭐 주식시장은 이미 금리 인하를 기대하고 막 오르기도 하고, 그러나 실제 본격적으로 금리 인하가 돼야 될 시점은 올해는 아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있었던 기사들을 보면 음, 이제 지-, 이거는 이제 조금 그 기사가 과거 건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어, 지금 현재 미국의 경기 침체가 조금 속도를 내면서 금리 인하가 빨라지는 거 아니냐라는 시장의 기대가 있긴 하지만 최근에 나온 여러 가지 정보들에 의하면 또 보도들에 의하면 인플레이션이 장기간 유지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금리 인하는 올해는 무조건 없다라는 것이 일단 일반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의 매수 타이밍 지금 잠깐 낙폭이 줄었다, 급매물이 소진됐다 이런 말에 여러분들이 예, 현혹되면 안 되고 어, 좀 진득하게 기다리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금리 인하의 시그널이 본격화될 때까지는 예, 움직이지 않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두 번째는 미분양률이 감소세로 돌아설 때까지는 기다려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최근에 어, 전국의 미분양률은 칠만 오천 호가 넘었습니다. 자, 그래서 물론 뭐 지방이 좀 많고 수도권은 좀 상대적으로 적기는 하지만 여러분 이 미분양률 어디서 보는 거라고 제가 작년에 말씀드렸냐면, 예, 부동산 지인 사이트에 로그인을 하고 들어가시면, 예, 보면 수요 공급, 그 다음에 지인 빅데이터, 빅데이터 지도, 여기 보면, 예, 지인 빅데이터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들어가면 여기 보면 이렇게 전국의 미분양률이 나오고요. 지역별로 여기는 지금 전국을 선택을 했는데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지역을 선택을 하면은 현재 미분양의 숫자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눈여겨보고 있는 지역이 있다 그러면 너무 서두르게 판단하지 마시고요. 서두르지 마시고 미분양이 얼마나 감소하는가를 꼭 보셔야 된다. 최소한 미분양이 예, 감소를 지나서 이제 거의 바닥을 드러내는 수준이 될 때까지는 여러분들이 섣불리 움직이지 않는 것이 좋겠다라는 이야기죠. 자, 이렇게 미분양의 구체적인 아파트까지도 검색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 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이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작년부터 계속 말씀드리는 거죠. 주택금융통계 시스템. 자, 이걸 들어가 보면 주택구입 부담지수라는 게 있습니다. 주택구입 부담지수는 분기에 한 번 발표가 되기 때문에 물론 시장의 급변 상황을 바로 파악하기는 어려운 자료지만 뭐 부동산이라는 게 뭐 주식시장처럼 그렇게 하루가 다르게 빠르게 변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것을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고요. 최소 백오십에 서울 같은 서울을 기준으로 최소한 백오십에 근접할 때까지는 여러분들이 에, 너무 빠르게 움직이지 않는 것이 좋겠다라는 것이 돈쭐남의 판단인데, 현재 이백사, 이백십사까지 올라갔던 서울의 주택구입부담지수는 현재 작년 말 기준으로 백구십팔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조금 있으면, 음, 얼마 있으면 바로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일 분기 자료가 발표가 될 텐데요. 이천이십삼 년도 일 분기 자료가 발표되면 아마 제 판단으로는 백구십 대 초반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백구십 대 초반. 그러니까 어때요? 어, 이천이십삼 년도 사월이 돼도 이제 서울의 주택구입 부담지수는 백구십 정도밖에 안 된다. 그러니까 아직도 갈 길이 멀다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제가 지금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바로 이 세 가지가 뭡니까? 금리 인하의 시그널이 확실해질 때, 그리고 미분양이 확실하게 사라질 때, 그리고 주택구입 부담지수가 백오십에 근접할 때까지는 여러분들이 아무리 뉴스에서, 어, 뭐 급매물이 소진되고, 아, 뭐 집을 지금 세 명 중에 한 명이 살려고 그런다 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더라도 여러분들이 예, 신중하게 판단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드립니다. 물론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것은 지역에 따라 그리고 물건에 따라 뭐 굉장히 달라지는 이야기입니다. 돈쭐남은 늘 제 이야기를 듣고 일반화해서 판단하는 분들의 에, 판단을 경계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어, 아무리 맞는 이야기라 하더라도 A가 맞는 이야기라 하더라도 그것이 상황이 다르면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돈쭐남을 보시는 많은 분들한테 에, 투자 판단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굉장히 사실은 좀 신중하게 하는 편인데, 지역에 따라 다르겠지만 일반론적으로 봤을 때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천이십일 년도에 낙폭을 감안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천이십일 년도에 낙폭이 컸던 데가 더 많이 떨어지고 낙폭이 적었던 데가 덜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거는 뭐 그건 당연히 그건 뭐 법칙입니다. 이거는 불변이기 때문에 그걸 보시고 제가 말씀드렸던 세 가지, 예, 세 가지를 꼭 염두에 두신 다음에 매수에 나서야만 에, 어떻게 보면 낭패를 보지 않을 수 있다. 자, 제가 말씀드리죠. 단기에 있어서 집값은 금리와 경기와 공급의 영향을 받습니다. 자, 그런데 장기에 걸쳐서는 인플레이션과 통화량과 정책의 영향을 받는다. 그럼 여러분들이 매수 타이밍을 잡게 된다면 무엇을 봐야 되느냐? 일단 금리와 경기와 공급을 봐야 된다라는 이야기죠. 자, 이 세 가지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예, 체크업을 하시고 시장에 뛰어든다면 어, 여러분들은 반드시 좋은 투자를 하게 될 확률이 높다. 현재까지 업데이트되어 있는 정보에 의하면 최소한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집 사는 것을 좀 멈추는 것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최소한 올해는 집 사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이 예, 엉뚱한 투자를 하게 되는 위험은 좀 사라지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돈쭐남의 판단으로는 무주택자 여러분, 당분간은 엉덩이를 붙이고 시장에서 들썩들썩하는 분위기에 있어서는 잘 부안해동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